안녕하세요. 제가 아이패드를 사용한 지 약 이 개월 만에 파우치를 구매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파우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파우치를 사기 전에는 이렇게 키보드를 계속 넣고 다녔어요. 파우치를 알아보는데 귀여운 파우치들이 많더라고요. 귀여운 것도 좋지만 저는 무난한 제품을 구매하고 싶어서 어톤먼트 파우치를 구매했습니다. 사이트에서 제품 설명을 보는데 로지텍 키보드는 수납이 가능하다고 써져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이노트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이노트가 로지텍보다는 살짝 커서 구매하기 전에 고민을 했었는데 저처럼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언박싱 할 게 파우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스티커입니다. 지퍼를 보면 위쪽에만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열어볼게요. 음, 안쪽을 보면 완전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에는 아마 뭐 펜슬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충전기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쫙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고 한, 한 요 정도? 요 정도 깊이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이패드랑 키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죠. 공간이 살짝 남는 것 같아요. 지퍼를 닫으면 이런 모습입니다. 옆면. 진짜 실물 깡패인 것 같아요. 처음에 살 때는 이렇게까지 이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막상 사고 보니까 훨씬 더 이쁘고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파우치 언박싱 끝! 안녕!